가장 핫한 연예가 소식 투데이즈 핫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가수 보아 씨가 급성 골괴사 진단을 받아 단독 콘서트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올해 데뷔 이십오 주년을 맞은 보아 씨, 그는 팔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양일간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었는데요. 보아 씨의 소속사 측은 칠월 십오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최근 보아 씨의 무릎 통증이 심해져 병원 진료를 받았는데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급성 골괴사 진단을 받아 콘서트 진행이 어렵게 됐다고 공지했습니다. 무리한 신체 활동이나 춤과 같은 퍼포먼스를 삼가고 빠른 시일 내에 수술을 진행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 소속사 측은 수술 이후 보아 씨의 회복 경과에 따라 콘서트 개최 여부를 결정할 계획이며 콘서트와 별개로 앨범 발매는 예정대로 진행할 것이라 덧붙였는데요. 보아 씨의 빠른 쾌유를 바라겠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미국 최고 권위의 방송 시상식인 에미상 후보에 지명되지 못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오일 있었던 제칠십칠 회 에미상 시상식 후보 발표에서 오징어 게임 시즌투는 드라마 시리즈 작품상 등 주요 부문 후보 명단에 들지 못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오징어 게임 시즌원이 열네 개 부문 후보로 지명되고 여섯 개 부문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던 것과 비교하면 다소 아쉬운 결과가 아닐 수 없죠. 현지 매체들은 오징어 게임 시즌투와 시즌쓰리가 사실상 하나의 이야기인데도 시즌투가 이야기를 중간에 끊으면서 마무리된 탓에 완결성 측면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다만 지난 유월 공개된 시즌쓰리의 경우 내년 시상식의 출품 대상이기에 내년에는 후보에 오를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는데요. 더 좋은 소식 기대해 보겠습니다.